이천이십사 년 저작권 상각액을 구하는 문제네요. 저작권은 무형자산입니다. 이천이십 년 천만 원에 취득했다. 그리고 내용연수는 십 년, 잔존가치 없고 정액법 상각. 이때 무형자산 상각비를 구할 수 있죠. 취득가액에서 내용연수를 나누시면 매년 백만 원씩 저작권을 상각해왔어요. 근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자본적 지출 육십만 원이 발생했다. 그리고 내용연수는 연장되지 않는다. 결국 지금 사 년이 경과됐어요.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, 이십사 년 사 년이 경과됐죠. 그러면 이때 장부금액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취득가액에서 상각누계액을 차감하면 즉 사 년치죠. 여기에 자본적 지출액을 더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장부금액은 육백육십만 원이 된 거예요. 요것 갖고 이제 우리는 상각비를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즉 장부금액 육백육십만 원이죠. 그리고 경과연수가 사 년이니까 잔여내용연수가 육 년이 되죠. 그래서 매년 향후에 백십만 원씩 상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